안녕하세요. 양방의사 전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화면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오늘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신진대사 사 대 요소를 좀 요약을 해봤어요. 어, 앞으로의 방송에서 이 사 대 요소를 이제 조합을 해서 이제 병이 이런 요소의 조합 때문에 생겨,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뭐, 뭐 퍼스널 컬러가 이런 그 사 대 요소의 그런 걸로 인해서 이런 색깔이 어울린다든지 또는 뭐 그 외에도 뭐 아로마 오일도 뭐 이런 걸, 이런 조합을 통해서 이런 그 아로마 오일을 쓰는 게 좋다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릴 예정이라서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제 중요한 건 사 대 요소의 그런 기본적인 게 이제 있으면 나중에 이제 그 응용해서 이제 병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기 좋으실 것 같으셔서 오늘 제가 사 대 요소 요약본을 좀 정, 정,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방송을 이걸 보시고 다시 보시면 훨씬 더 이제 이해하시기 좋으시기도 하시고, 하시고 만약에 그거를 이제 다시 보지 않으셔도 요것만 보시면은 이제 앞으로의 방송 내용에 있어서 조금 더 이제, 어, 들으시기 좀 편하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제부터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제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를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개를 통합해서 자율신경계라고 불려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교감신경 이야기인데요. 음, 교감신경계의 신경 호르몬은 일단 처음에는 아세틸콜린으로 나가서 뒤에는 아드레날린으로 바뀌어서 나오게 되고요. 즉 이거는 부교감신경인 아세틸콜린으로 나오다가 나중에 교감신경으로 바뀌는 것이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감신경에는 싸움 도주 반응을 일으키는 그런 게 있는데요. 이건 달리는 자세가 되어서 앞쪽 허벅지가 강화되고요. 그 다음에 척추가 앞으로 기울어지고요. 그 다음에 척추 골반 쪽이 뒤로 이렇게 접혀져서 달리는 듯한 그 포즈를 취하게 되고, 달릴 때는 두근두근 호흡이 빨라지잖아요. 그런 증상이 나타난다. 이렇게만 알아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교감신경의 전자기적 특징이라고 해서요. 이제 교감신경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전류를 발생해서 신경계를 통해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 왜 미세 전류가 흐르고 있다 이런 얘기 자체가 교감신경에서 전류를 생성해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미세전류로 인한 특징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혈액순환이 처음에는 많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피부에 이제 순환이 많이 되니까 좀 축축해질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속이 되면은 근데 그 이제 축-, 처음에는 좀 약간 땀이 많이 나고 그런데 지속이 되면 오히려 마르고 건조해진다. 그래서 교감신경의 특징은 마르고 건조해지는 게 훨씬 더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한 전류가 지속되면은 근육이 오히려 안 생길 수 있다라는 것도 조금 특징적인 게 마르고 건조해진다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부가 하얘진다는 것 자체도 마르고 건조해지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피부가 오히려 하얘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지속이 되면은 하얗고 차갑고 마르게 되며, 그리고 이제 마르니까 주름이 좀 더 잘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감신경 활성화의 물리적 특징은, 어, 이제 약간 수축을 하는 기전이 있어요. 그리고 수축을 하고 경직이 되는 기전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단해지고 굳는 듯한 특징이 있고요. 무언가 정체, 정체가 되어서 이제 그 움직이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혈류가 안 도니까 오히려 더 경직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교감신경 항진된 사람의 성격은 어떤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격하고 저돌적이며 진취적이고 감정의 진폭이 좀 커요. 왜냐하면 이성적으로 꾹 참다가 그게 이제 감정이 폭발할 때가 있어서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잘 쉬질 못하고 뭔가를 계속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좀 급발진을 잘하고 예민한데 이게 꼭 나쁜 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이제 이런, 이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안 좋게 나타날 수도 있지만 교감신경 항진 같은 경우에는 이성적 사고를 많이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꼭 나쁘다고만은 볼 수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음, 질병적 특징은 다양한 게 있어요. 앞으로 여러 가지 질병을 다루면서 이 사 대 요소를 조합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두통이 있고요. 고혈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지혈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관절의 손상이 있습니다. 각각의 기전은 가로 안에 이렇게 적어놨고요. 한번, 어, 지금 제가 십 초 이렇게 세, 세면서 같이 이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십 초 셀게요. 속으로.
예, 괄호 안에 읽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교감신경계의 장점, 아까 그 성격적 장점이 될 수 있는데요. 이성적인 사고방식에 도움이 되고요. 따라서 합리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그 현대사회에는 정말 적합한 그런 그 성격 그 부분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 잘하고 되게 능력 있고 이런 분들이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다음에 자기 자신에 대한 분석을 조금 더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감정을 느끼면 그 감정을 분석을 해서 아, 이런 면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분석을 좀 더 하게 됩니다. 이제 음양의 관점으로 보자면은 교감신경이 양기예요. 음, 제가 한의학은 전공하진 않았지만 이제 제 분류로 보자면은 음양의 관점으로 봤을 때 교감신경계는 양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색깔은 양기는 보통 노란색이나 또는 하얀색을 이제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신경 자체가 노란색이고 하얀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양기의 그 느낌이 노란색, 하얀색, 그리고 신경은 노란색, 하얀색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교감신경은 끝났고요. 부교감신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교감신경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율신경계의 하나로 위급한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에너지를 비축하는 신경계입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를 쌓아두는데 도움이 되는 신경계예요. 음, 이제 사실 어, 우리가 좀 쉴 때 에너지가 쌓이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쉴 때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가 돼서 조금 더 에너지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부교감 신경계의 신경 호르몬은 아세틸콜린으로 나가서 또 아세틸콜린으로 들어간다. 즉 처음부터 끝까지 아세틸콜린인 거예요. 그래서 부교감 신경은 이제 한결같이 아세틸콜린을 내보내서 이제 작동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부교감 신경의 반응은 안정시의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깨가 굽어지는데 안정을 취하면 어깨가 펴지게 되죠. 그래서 펴진 어깨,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뒤쪽 근육이 강화가 되고요. 허벅지 뒤편이 강화되고, 그 다음에 호흡이 안정되고 심장이 느리게 뛰게 됩니다. 어, 부교감 신경의 전자기적 특성은 이거는 이제 <laughs> 그 경험의학적인 측면에서 제가 추측을 하는 건데요. 이것도 off the record긴 한데 아마도 자성이 아닐까. 이제 전, 아까는 교감신경계는 전류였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교감신경은 그 반대가 되는 자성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해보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부교감신경계로 인한 특징은 이제 혈관이 이완이 되고 혈류가 잘 흐르고 피부가 축축해, 촉촉해지고 그다음에 근육이 잘 생기고 몸이 말랑말랑해지고 유연성이 늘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피부가 조금 검어질 수는 있어요. 교감신경이 피부가 하얀 건데 부교감신경계는 조금 검어질 수는 있고요. 근데 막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황인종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가 잘 작동이 되는 경우는요.
음, 근데 이제 피부가 이제 그 검어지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음, 교감신경이 항진된 거가 너무 심하면은, 이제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너무 활발하게 된 게 너무 심하면은 반작용으로 부조가, 부교감신경이 그걸 좀 억눌러 주려고 이제 나타나다가 염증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피부가 검어지고 좀 피곤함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건강히 부교감이 지속이 되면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피부 색깔도 되게 아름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부교감신경 활성화의 물리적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쉬니까는 평온해지고 이완을 하는 기전이 있고요. 이제 쉬고 평안하니까는 말랑말랑해지는 기전이 있고, 또 말랑말랑하니까 유연해지고요. 그 유연해지는 그 말랑말랑한 느낌이 발생하는 이유가 순환이 잘 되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혈액순환 같은 게 잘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부교감 신경이 담당하는 성격적 특성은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안정되고 평화로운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안정적이고 평화로우면서 균형을 잘 잡으면서 마음 다스림하면서 그 다음에 감성적인 특징을 갖고요. 여유롭고 즐거운 느낌이고, 그리고 또 이제 좀 특-, 특이한 점은 침착한 느낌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질병적 특징으로 보면 좀 게으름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부교감 신경계가 너무 활성화되다 보면은 이제 좀 편하고 쉬는 게 좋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게으름이 좀 발생할 수 있고요. 왜냐하면 교감신경이 뭔가를 열심히 하는 거고 계획하는 거고 실천하는 거고 해나가는 거기 때문에 좀 게으름이 발생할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부교감이 안 좋게 발생했을 때는 염증이 생겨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부교감 신경계의 장점은 좀 더 안정적인 마음을 갖게 해주고요. 마음을 좀 더 잘 다스릴 수 있게 해주고 평온해진다, 쉴 수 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어, 음양의 감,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어, 음기예요. 이거는 교감신경만 양기고요. 나머지 혈액, 호르몬, 부교감은 전부 다 음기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부교감 신경의 색깔은 어둡고 짙은 색깔이고요. 이제 흰색이나 노란색은 교감이니까 그게 아닌 어둡고 짙은 색깔이고, 이제 보통 이제 이거는 제가 왜 그 부교감 신경이 남색이나 파란색이라고 생각을 했냐면요. 이제 이거는 어, 차크라 등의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인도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른 동양의 의학 중에서 차크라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심연의 색은 남색이라고 합니다. 심연이라 하면 마음속 깊은 곳의 색은 남색을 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부교감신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부교감신경은 감정을 깊이 다스리는 곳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깊이 다스리는 그 마음의 심연이 남색이기 때문에 남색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남성에게 파란색 계열의 그 색깔이 어울리는 것은 교감신경이 이제 그 양기잖아요. 그래서 남성 성향이 강해서 이를 안정시켜주기 위해서 파란색을 이제 들어가서 그걸 교감신경을 이제 그 맞춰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이 이지적이라는 말은 교감신경이 부교감신경계가 작동을 하면 그 균형을 잡으면서 더 안정시켜주면서 이제 더 냉정하면서 감정을 고려하면서 아름답게 사고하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파란색이 이제 그 교감신경을 이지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돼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교감 색깔의 신경은 파란색 또는 남색이고요. 자, 부교감 신경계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혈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혈액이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이제 혈관을 통해서 흐르는 체액으로 각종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회수하는 어, 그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제 혈액은 혈장과 이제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몸에 나오는 여러, 여러 호르몬들이 녹아 있, 있고요. 그다음에 산소를 운반하는 세포를 이제 갖고 있는 게 적혈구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 혈액 속에 적혈구라는 세포가 있는데 산소를 운반하고요. 산소랑 결합하면은 밝은 붉은색이 되고 이산화탄소랑 결합, 결합하면 검붉은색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혈액에 있는 세포 중에서 백혈구라는 게 있는데 우리 몸을 기-, 지키는 군사고요. 그다음에 이제 몸에 감염이 있으면은 늘어나서 몸을 지키고요. 백혈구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런 종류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혈소판이란 그런 그 세포도 이제 혈액 속에 있는데요. 어, 이 세포는 손상된 혈관벽에 붙어서 혈액 응고를 일으키면서 피를 멎게 하는 기능과 감염이나 염증이 있을 때 면역 반응을 하는 거예요. 어, 이제 그렇게 되고 세포가 약간 깨어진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혈액은 이제 혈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혈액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요. 우리가 이제 보통 말하는 그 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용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용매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매라는 이제 속성을 가지고 있고 여기 안에 아까 방금 말씀드린 세포들이 다 녹아들어 있고요. 전해질, 영양분, 비타민, 호르몬, 효소, 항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단백 성분, 여러 가지 성분과 함께 단백 성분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 혈액의 반응은 이제 안정시 반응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건강하고 밝은 피부, 적절한 근육과 바른 자세, 금방 땀이 남이 특징이 될 수 있고요. 네, 혈액의 전자기적 특징은 이것도 물론 off the record고 저희 추측이지만 자석, 자성의 성질을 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석이죠. 네.
그다음에 이제 혈액으로 인한 특징은 이제 혈관이 이완되고 혈류가 잘 흐르고 피부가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촉촉해지고요. 근육이 잘 생기고요. 근육이 밥을 잘 먹으니까요. 그다음에 뭐, 그러다 보니까는 몸이 이제 더 유연해지고 그러니까 몸이 말랑해지고 유연성이 늘어나지고 이제 피부가 좀 검어지는 게 이제 만약에 잘못 작동해서 염증이 생겼을 땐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부교감과 유사한 특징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혈액 활성화의 물리적 특징은 어, 무언가 이제 이완을 하는 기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말랑말랑해지고 유연해지고 순환이 잘 되고 영양분을 잘 먹, 먹여주기 때문에 건강해지는 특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교감과 비슷하고 방금 말씀드린 성, 그 성향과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혈액이 담당하는 성격적 특성은 이제 밥을 많이, 이렇게 몸 세-, 세포가 많이 먹으니까 에너지가 넘치죠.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좋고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히 움직일 수 있고요. 움직이고 싶어지고요. 그다음에 몸이 충분히 밥을 먹은 느낌이 확실히 들고, 그다음 그러다 보니까 순환이 잘 되고 신진대사가 잘 되는 느낌이 들고요. 그다음에 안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활기찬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세포가 밥을 많이 먹었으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아, 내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잘 참을 수가 있고 그러면서 뭔가를 할 때에는 더 활기차게 해나갈 수 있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질병적 특징은 이제 전에 아, 근데 부교감이랑 비슷하게 이제 좀, 좀 게으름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바, 몸이 밥을 다 먹게 되면은 내가 뭔가를 해서 쫓아서 밥을 더 이제 그 에너지를 더 그 받아들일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난 충만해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좀 늘어지게 되는 면이 있어요. 근데 그렇고요. 그다음에 염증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었을 때는 이제 그 충돌이 일어나면서 염증 세포가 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혈액이 깨어지게 돼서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혈액이 아무리 순환이 잘 돼도 몸이 밥을 잘 못 먹게 되기 때문에요. 이제 염증으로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오타가 있네요. 되었을 때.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혈액의 장점은 이제 그 성격적 특성과도 비슷한데요. 일단 힘이 몸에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활기차지고 에너지가 넘치고 건강해지고 몸이 밥을 잘 먹고요. 순환이 잘 돼서 노폐물 배출이 잘 되고요. 아름다워지고요. 피부가 건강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음양의 관점에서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음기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혈액과 관련된 색깔은 부교감이랑 비슷하나 기본적으로 혈액이 이제 그 산소랑 결합했을 때 밝은 붉은색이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원천적, 원칙적으로는 진하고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옅은 색이 아니라 진하고 그 분명한 색들이 많고요. 그다음에 영양 성분이 다양함으로 기본적으로 밝은 색깔의 그 원색적인 색깔의 다양한 색깔을 가진 색상이 혈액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혈액이 끝났고요. 이제 호르몬입니다. 이제 호르몬은 혈액 속으로 분비되어서 이제 그 표적 기관의 수용체에 결합하면은 이제 신진대사가 이제 반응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신지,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를 하는 그런 그, 어, 미세한 미량의 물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호르몬을 내뿜는 내분비 기관이라는 기관들이 있어요. 장기 중에서 호르몬을 내뿜는 곳들이 있는데, 어, 이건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 모든 부분이 이제 그 호르몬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특별히 이제 많이 내뿜는 그런 내분비 기관이라고 분류되는 게 갑상선, 췌장, 부신, 지방, 뇌하수체, 난소, 정소가 있고요. 그다음에 중추적인 역할, 그러니까 그 호르몬이 많이 나오라고 이제 부탁을 하는 그런 장기는 뇌하수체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호르몬의 구성 성분은 아미노산이거나 스테로이드거나 프로스타글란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미노산 성분의 영양제가 이제 건강에 좋은 이유가 호르몬의 근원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이, 이 아미노산 영양제가 들어가면 그걸 이용해서 호르몬이 많이 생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에 좋은 것입니다. 어, 호르몬과 간은 이제 그 간에서 이제 호르몬의 근원 물질인 아미노산을 저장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아미노산을 저장하기 때문에 호르몬에게 간이 이제 도움을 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간에서 아미노산을 분해해서 저장하고 필요한 호르몬에 맞게 아미노산을 사용해서 이제 그 호르몬을 만들기 때문에 호르몬과 간은 서로 이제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off the record지만요. 네. 그리고 네, 근육과 호르몬도 이제 관련이 있는데 근육도 호르몬을 내뿜는다는 점에서 근육과 호르몬이 이제 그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 호르몬의 기능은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이제 뇌하수체에서는 호르몬에 더 분비해달라고 부탁해주는 장기이고요. 그 다음에 갑상선은 이제 성장 호르몬이나 아니면 이제 체온 조절 아니면은 신진대사와 관련해서 이제 작동을 하고 심장과 소화기관의 성장에도 또한 관여하고요. 부신은 어, 포도당 조절을 이렇게 맞춰주고 체액의 균형을 조정하는 기관이고요. 췌장은 포도당을 받아들이고 분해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어, 기관이고요. 그리고 난소와 정소는 여성 호르몬과 남성 호르몬을 이제 분비하는 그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 보시면은요, 이제 이런 특징이 있고요. 이제 제가 저번에 글루카곤이라는 그 물질이 이제 그 글리코젠하고 <laughs> 용어를 헷갈렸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말씀 나온 대로 글루카곤은 혈당량 증가가 맞는 걸로 이렇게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그 말씀드리려고 서연을 이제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글루카곤은 글리코젠을 분해해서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제 호르몬 반응 같은 경우에는 안정시 반응이랑 또 비슷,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같은 음기인 부교감과 혈액과 이제 유사한 특징을 가지는데요. 일단 대사가 잘 이루어지고요. 안정적인 기분이 들게 하고요. 생리 등의 반응이 정상적인 게 이제 그 안정시 반응이고, 이제 거추장한 살이 붙지 않도록 이제 그 신진대사가 잘 돌아다니게 이제 도와주고요. 그다음에 붙지 않는 특징이 있고요. 이제 몸에 열이 많고 대사가 빠르게 되고 미묘한 기분 캐치를 잘 느끼고 이제 그 잘 캐치해서 이제 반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르몬이 잘 이루어졌을 때에는 이런 긍정적인 여러 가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자기적 특징은 신호 전달자의 역할을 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시, 신, 이제 그 호르몬 자체가 이제 그런 그 신호 체계를 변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스위치 역할을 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신호를 전달하는 그런 그 전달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호르몬으로 인한 특징은 이제 잘 순환이 됐을 때 건강한 느낌이 들고 대사가 잘 일어나고 안정성을 갖고 몸이 말랑말랑하고 건강하고 피부가 맑고 깨끗하며 전체적으로 배출이 잘 되고요. 생리 등이 규칙적이고 이렇게 혈액과 부교감과 유사한 특징을 가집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물리적 특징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달자, 미세한 전달자의 역할을 하고 이제 몸의, 몸의 균형을 맞춰주고요. 전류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고 반대로 자성을 더 강화시켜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신경계통 사이에 전달자 역할을 하거나 이제 그 세포 영양, 혈액 등의 영양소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혈액과 같이 떠돌다가 세포의 문을 역할을 하는, 문을 그러니까 여는 역할을 하는 그런 작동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호르몬이 담당하는 성격적 특성은요, 일단은 기-, 본인 스스로가 신진대사가 잘 되는 느낌을 잘 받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편안하고 미묘한 부분을 잘 캐치하고 섬세하고요. 감정을 잘 다루고 좀 더 여유롭고 미묘한 감정선을 잘 터치하는 느낌을 받고요. 사람의 마음을 잘 읽고 무의식적으로 좋은 호감을 줄 수 있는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페로몬이라는 것 자체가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냄새인데요. 그게 이제 그 호르몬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미묘한 후각으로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어, 호르몬의 질병적 특징은 일단은 소통이 안 되고요. 몸이 붓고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염증이 생겨나고요. 피부가 검어지고요. 피곤하고요. 어느 한쪽만 과항진으로 인해서 외모에 변형이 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갑상선 항진 시에는 눈이 튀어나오고요. 부신 항진 시에는 배둘레가 햄이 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부의 과항진은 신체 작동에 문제를 일으켜요. 예를 들면 생리불순이라든지 그런 증상이 나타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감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서 이 호르몬 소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대사가 잘 안 되고 영양 성분의 흡수와 배출이 잘 안 돼서 몸이 붓고 피곤해지고요. 그래서 이제 교감신경이 너무 활성화되어서 호르몬 균형이 깨졌을 때 만, 만들어지는 이제 그, 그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르몬의 장점은 이제 앞서 말한 그런 긍정적인 역할들, 신진대사가 잘 이루어지고 여러 가지 신호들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서 몸이 좀 더 총체적으로 잘 작동되게 하고요. 그다음에 전반적으로 건강해지고 노폐물 배출에 필수적이고 용이하고요. 그다음에 신경 전달도 건강하게 해주고요. 그다음에 가장 미묘한, 아니, 기본적인 가장 최초의 신호 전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아주 처, 처음에는 그렇게 그 신호를 전달하는 걸로 세포끼리 소통을 하면서 그게 뭉쳐가지고 우리 몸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최초의 신호 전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묘하고 미세하지만 그만큼 강력하고 많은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이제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감정적으로는 미묘한 걸 잘 다룰 수 있게 되고, 음, 잘 나오고 균형을 갖출수록 건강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양의 관점에서는 이제 음기고요. 그다음에 이제 호르몬과 관련된 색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색깔 그 다양성 자체는 혈액이랑 비슷한 면을 띄어서 여러 가지 색깔을 이제 띌 수가 있는데요. 이제 호르몬이 혈액에 녹아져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유사한 색깔을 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혈액보다는 그 속성이 이제 희미하고요, 옅고 약한 편이에요. 왜냐하면 호르몬은 미량이기 때문에요. 색깔이 그렇게 진하지가 않고 오히려 옅고 얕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따라서 혈액에서 색깔이 조금 더 옅고 얕은 이제 색깔이 호르몬의 색깔인데요. 이제 물론 이게 색깔 자체는 옅고 얕아지, 얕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지만 그 효과가 크기 때문에 너무 많으면 안 돼서 옅고 이제 그 미량만 나오는 그런 색깔을 띠고 있다. 그래서 이제 빨간색보다는 핑크색이고요. 빨간색은 이제 혈액의 색깔이고 그것 그것보다 핑크색이 이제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 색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미노산 단백질이 하얀색 닭가슴살인 경우가 이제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 자체도 이제 그 아미노산이 이제 호르몬을 만드는 원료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호르몬의 그, 그러니까 혈액의 그 원색적인 색깔보다 이제 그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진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이 첨가가 돼서 그래서 이제 좀 옅, 이게 열, 옅고 야, 밝아진 호 색깔이 호르몬의 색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구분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정리본은 끝이 나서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이제, 어, 요번 방송을 끝으로 이제 그 시즌 원을 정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그 운동, 식단, 그리고 사 대 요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걸로 이제 그 시즌 원을 이제, 이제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방송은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이제, 이제 조금 더 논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번 그 방송까지로 시즌 원은 일단 정리가 되는 걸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또 이제 다음 시즌 투가 진행되면요, 또 열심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